70, 80, 100! 시작! 자, 오늘 바로 마크 생존 제 친구와 함께 해보도록 하죠. 가자. 야, 빨리 나무 캐.
나 찾아봐라.
찾았는데, 여기? 안녕?
아, 씨.
나 흙이야.
아, 너였어? 모르겠어.
나 흙이야, 흙.
이런, 이런, 이런.
아, 빨리 생존이나 해, 빨리.
예. 알았어.
<clears throat> 야, 지민아! 짱구 소리 좀 줄일래? 짱구 소리 조금만 줄여. 소리 조금만 줄이고 봐. 아, 제 친구 동생이 지금 와서 시끄러울 수 있어요. 현민아, 따라와, 나.
잠깐만, 중2병에 걸렸어.
어?
중2병에 걸려서 나무를 저다 설치해버렸어.
아, 빨리 따라와, 그냥.
아, 씨발.
설치하지 말고. 아, 그냥, 아니!
아, 어딨어, 어딨어.
그냥 캐지려고 따라와.
아,
욕 쓰지 말고.
이 새끼가 요속이 아니야. 이런. 야, 엄마, 나 보통 크기에 너무 작아.
빨리 와.
자, 일단은 블럭 같은 것도 캐고 가는 거 아니야? 어, 사탕수수다.
헛! 점프!
어? 야.
나다다다다다다. 나무 꼭지 만들고.
도현아, 도현아.
어?
내가 양 잡을게.
오케이.
야, 저리 가. 야.
야, 잠깐만, 나 돌검 만들게. 돌도끼야.
엄마, 야, 도현아.
왜?
나 버튼이 너무 작아.
아, 빨리 버튼 크기 해.
설정 좀 해줘.
왜, 너 왜 작게 해놨어?
몰라, 처음부터 작게 떴어.
그래? 응. <coughs> 그때까지 작게 생활했구나.
어.
아주 힘들었겠어. 난 렉 하나도 안 걸리는데. 야, 현민아.
아, 잠깐만.
우리 지하에 집 만들래? 아니면 위에 집 만들래?
당연히 지하에 만들어.
왜?
지하가 아요.
그래? 나무로만. 어, 잠깐만, 뭐야, 누가 나 때렸어. 나 좀비인 줄 알았어.
아이씨, 야, 내가 좀비로 보여.
와, 나.
내가 아직도 좀비로 보여.
야, 작업대 갖고 와. 야, 갖고 왔네? 이, 딱 꺼줘봐. 자.
나 막대기 만들까?
막대기 만들어줘. 나 2개밖에 없어.
나 막대기 8개.
야, 나와봐, 좀. 아.
이런,
야, 나한테 막대기 좀 줘봐.
이런. 어? 아, 내가 뭐 먹어?
잠깐만, 나 이거 평화로움으로 해놨는데?
야, 평화로 해놓으면 안 되지. 어려운 거 해.
아, 보통으로 할 거야.
잘 가라. 막대기! 야, 막대기 먹어.
비티포. 노말.
막대기 먹어.
먹었어. 처먹었어.
똑같은.
현민아, 내가 칼 만들어줄 테니까 가서 갖고 와.
뭐래?
야, 이 동물 죽여서 와.
아, 잠깐만. <laughs> 도현아, 나갈 수가 없는데?
응? 왜?
했어.
자, 이 돌곡괭이 선물이야. 여기 자. 칼하고 곡괭이, 도끼. 가서 나무 캐와.
어, 도현아, 칼, 알았어.
자, 얘 칼! 응.
근데 나가는 입구가 어디였더라?
나가는 입구 계단 형식으로 만들어, 계단. 아이, 꺼.
내가 만들라고?
아, 나와봐. 그냥 내가 갈게. 내가 팔 거야, 나와.
내가 땅 좀 파도 돼?
어.
알았어.
야, 근데 이거 석탄 캐야 되겠는데? 너무 어두워.
야, 이쪽으로 나가면 되겠네.
됐지?
갈게.
응, 잘 갔다 와, 우리 여보야.
너 뭐랬니?
아니? <laughs> 잘못 들은 거야, 이거.
나 나무 좀 팔까?
응, 나무 캐오라 했잖아, 바보야.
내가 가고 있어. 납점을 달성해서 10초에 나무. 자,
왜 나는 안 돼? <laughs> 나 화로 만들었는데 왜 안 돼? 할 수 없다. 목탄을 만들어야겠다. 아, 맞다. 참나무, 참나무. 야, 나무 많이 캐와. 나무 아니, 나무 훨씬 많이 캐와.
나무 7개 캤는데? 몇 개? 64개?
응.
야, 64개는 미쳤다.
<laughs> 구라고. 32개 캐와.
아, 씨.
발.
야, 욕하지 말라며.
<laughs> 나는 발밖에 안 했어. 발. 사랑.
네!
야, 정말, 얘 이거 모양이 왜 이러냐. 뭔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모양 같지?
야, 자, 야, 그럼, 야, 사과 캘까, 사과?
아니야, 얘 박현민 일로 와봐. 야, 이 모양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지 않니?
야, 나 홍현민이야. 이름 바꿨다.
야, 아니, 아니, 빨리, 야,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모양 같지 않아?
뭐? <laughs>
먹는 고추 있잖아, 그거. 그거 닮았다, 그지?
응.
매울까? <laughs>
야! 아, 죽었어.
어? 야, 템 없어진다고, 이거. 빨리 와서 템 먹어.
잠깐만. 잠깐만, 나 어디서 죽은지 모르겠어.
너 어디서 죽은데?
어떤 엄청 많이 떨어졌어. 가발을 안 입고 들어가서 그런 거야.
여기네. 아, 여기네. 빨리 와, 이쪽.
야, 나 어딘지 몰라. 어딨어, 도윤아?
내가 들어갔어. 너 템 먹어서 올게. 아, 이거 다 먹었다.
얘 근데 너 가빠 있냐?
야, 잠만, 나 죽는다!
헐. 잠깐만. 야, 나
야, 잠만, 이 좀비! 에이씨.
잠깐만.
니가 난이도, 씨.
아씨!
일단 크리에이티브로 바꾸고. 야, 너무 어두워.
나 황상 낫으로 바꿀게.
야, 너무 어두워.
낫으로 바꿀게, 내가.
너 못 바꿔. 내가 맵을 만들었기 때문에.
아니야. 나는 야, 도윤아.
응?
나 바꿀 수 있는데.
아닌데.
내가 지금 바꾸려고 하는데? 항상 낫으로.
못 바꿀걸? 철 많다. 아니, 그러니까,
야, 도윤아. 터치가 안 돼.
니 때문에 여기 내가 들어가갖고, 정말. 진짜.
도윤아, 아무것도 안 보여. 아, 빨리.
항상 낫?
어.
잠만 음소거?
아씨, 닭 어디 있어? 야! 잠깐만. 나 내 회복 쓸 수 있나?
아니?
쓸 수 있는데?
아, 여기 템.
아,
너 어디냐?
나 지금 똥으로 밤이다.
어, skeleton, skeleton, skeleton. 아, 무서워. 아, 빨리 어디야?
아, 내가 할 말인데?
아니, 야, 너 길 잃으면 어떡해. 아니, 길 잃으면 어떡해. 빨리 죽어, 그럼 너.
왜? 거기가.
아니, 안 죽으면 나 못 찾아.
근데 나는, 야, 방금 나 누구한테 맞았어.
찾기가 어려워.
나 방금 누구한테 맞았는데? 아, 스켈레톤이었어. 야, 스켈레톤한테 덤비다 죽을까?
어, 덤비다, 죽여.
아씨, 어딨어? 야, 야! 오, 야, 내가 다 피하고 있어. 오.
아니, 그냥 죽으라고, 씨.
아니, 스켈레톤이 화살 안 쏴. 빨리 쏴. 빨리 쏴. 야, 어려움으로 바꿔. 아. 야, 빨리, 야. 야! 어?
됐어?
어쩌라.
안 죽었는데? 표시가 안.
차. 지금 반피 깎였어. 아. 빠해, 아. 파해, 아. 나해, 아.
아니, 왜 이렇게 안 죽어? 원래 이 정도 되면 죽어야 돼.
지금 보통이라서 피가 차고 있어. 한 대만 더. 아, 해! 누나, 왜 여기 횃불 있을까?
현민아, 너 어딨니? 내가 길을 잃었어. 야! 어, 저기 있다. 어, 나 방향 감각을 상실했어. 야, 여기 템! 빨리 나무 캐와. 아니, 네 엉덩이 슬슬 내지 마요.
뭐야? 근데 이거 바퀴 네가 그려놨냐?
아니, 그거, 그 먹는 그거야, 고추. 야, 현민아, 여기 나 도구 여기 뒀어. 빨리 먹어.
나 지금 내 템
내가 너 템 다 먹었어.
저기 템이 엄청 많더라고. 야, 어딨어, 도현이?
나도 이름표 보이는데? 여기 템 있잖아, 저기.
템 좀.
여기!
어디?
여기!
아, 저거 내 템이지. 내 템 왜 이렇게. 야, 내 칼 어디 갔냐?
니 칼 여기 나한테 있는데?
나.
됐어, 괜찮아.
아니, 솔직히 왜 나무 곡괭이를 주고 말이야.
자, 여기 칼.
어디? 예.
야, 우리 집인가 뭔가 거기 어디냐? 어!
야, 근데 우리 집 어딨어? 나 땅굴로 내려간다. 야, 저기 creeper 뭐야?
야, 우리 집 진짜 어디냐?
저기, 아씨, 오.
와, 씨.
재민이 저기 가서 놀고 있어, 그냥. TV 안 볼 거면.
아씨! 야, 나 creeper 왔어!
아니야, 나 또 내려가야 되잖아.
<laughs> 아, 나 creeper.
야, 근데 잘 내려갔어. 얘 철광석 있어.
아니, 내가
나 철 캐러 왔어, 지금. 야, 철 하나 캤다.
잘했다.
두 개.
아씨.
만두 먹고 있다. 세 개.
아씨. 아씨. 나 템부터.
네 개.
내 템부터 주워야 되는 게 실화 아니야?
아닐 것 같아.
잠깐만, 내 칼 어디 갔어?
니 칼투씨.
아, 폭발했어.
아, 노답이네. 아니, creeper한테 갓무빙으로 피해.
와, 씨! 와, 좀비다! 아씨. 아이,
설마 또 죽었니?
이런 곡괭이로 내가 쏴줄 거야. 어, 나 칼 주웠어. 물검, 야, 잘 가라. 아, 내가 죽었어. 나 한 칸 남았어. 근데 이런 한 칸 남았는데 배고파서 죽으면.
현민아, 안녕?
어디니?
야, 우리 석탄을 찾아야 돼.
어, 야, 좀비다!
뭐?
아, 나 네가 좀비인 줄 알았어.
야, 이씨. 나 흙인데?
어, 야, 나 석탄 찾았어.
어, 진짜? 구라까시네.
어, 일로 와봐, 일로 와, 일로 와봐. 엄청 많아, 엄청 많아, 엄청 많아.
구라까네.
진짜야, 진짜야. 나 석탄. 석탄 빨리 와봐.
나 석탄 구분 못하잖아. 나 오늘 마크 깔았잖아, 오늘.
야, 여기 봐, 여기 봐. 위에 봐.
어? 어?
엄청 많잖아.
응.
나 간다.
어디 가?
나 화로 만들러 가야지.
바로 우리 거기 광산에 있는데.
네 광산이 어딘데?
우리 집.
우리 집 신경이잖아. 아, 다시 만들자. 야, 잠깐만, 화로가
어떡해? 우리 집.
몰라. 몰라.
우리 집 실종 사건.
나 근데 나무 곡괭이 또 찾았다.
나 올라간다.
어! 나무 곡괭이 찾았어.
야, 여기도 석탄 있는데 왜 나 왜 갑자기 석탄을 이렇게 잘 발견하냐?
내가 찾은
아니, 다른 데 또 있어. 어, 이상하네?
몰라. 어디니?
아, 올라가는 근처에. 나 레벨 2 찍었어. 아, 왜 때리냐고.
때리지 이거
나 올라간다.
왜?
아니, 올라가야 살지, 야.
집을 위에다 지을 생각이야?
그래.
근데 계단이 없잖아.
근데 만들 거야, 이렇게.
내가 올라가서 흙 좀 캐올게. 올라가서 흙 좀 캐오자, 흙 좀. 야,
나와, 너가.
나 네가 흙인 줄 알았어.
바이바이. 나 혼자 갈게. 현민아, 즐거웠어? 아, 블럭이 모자라다. 어, 잠깐만, 너 도끼 버렸어, 씨. <laughs> 야, 현민이 밑에 가서 도끼 주워와라.
싫어.
<laughs> 나 도끼 버렸어. 그럼 나는 올라올 때 칠 거. 와, 나 피 반 칸 남았어, 야. 야, 잠깐만, 현민이, 나 피 반 칸 남았어. 나 한 방 때리면 나 템 다 없어짐.
아, 야, 같이 가.
발.
계단 만들란 말이야. 씨.
<laughs> 미안해. 현민아, 어쩔 수 없었어.
즐거웠어.
왜?
내가
왜?
잘 있어.
뭘?
나갈 생각이야.
아니야, 미안해, 현민아. 아니야.
나는 머리가 튀었겠다.
아니야, 나 블럭 줄게. 나 블럭에서 던져줄게.
아니, 던져주지 말고 방송하면
그럼 또 내려가야 되잖아, 이 새끼야.
머리도 없는
자, 여기, 자, 여기 있다.
어디? 옛다!
옛다. 옛다, 옛다, 옛다.
옛다!
잡템 다 버리기.
씨발.
<laughs>
아, 옛다!
자, 여기 이거 쌓고 올라와.
맨날 내가 계단까지 만들어 갈게.
어, 야, 나는 광산 우리 집 찾고 있을게.
한마디로 맨발.
아니, 야, 진짜 어디 갔냐, 우리? 렁.
뭐? 왜? 나 템 잃었어. 나 템 다 잃었어. 바이바이. 종료.